교동아, 교동아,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이게 요즘 유행이래. 너 마시멜로 좋아하잖아. 까만 것도 좋아하지?
캣.
이건 까매질 때까지 구워야 되거든. 그 다음엔 무엿이 필요해. 교동아, 방구 끼지 마.
나 아니야.
냄새나지만 참을게. 귀여운 내 동생. 하트 그린 건데 망했당. 괜찮아, 괜찮아, 딩딩딩. 몰라그냥 섞어 섞어. 후후, 됐다.
이게 뭔데?
용암. 이제 조명 위에 올리면 돼. 불 끄자. 이 분위기는 분신사바 분신사바?
무서워. 그만해.
구랭. 아까 구운 마시멜로를 용암에 넣자.
근데 누나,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응, 넌 먹을 수 있어. 난 먹을 수 없궁. 교동아, 아.
우우몽, 왜 꾸에, 보글보글보글, 더워, 저리 가.
알았어, 선풍기 해줄게. 이제 시원하징?
아니, 나도 그거 만들어줘. 빙아, 만들어줘, 얼른. 해줘, 해줘, 해줘. 안 해주면 잡아먹는다. 왕!
아우, 귀찮아. 용암을 괜히 만들어줘가지고 애 버릇만 나빠졌넹.
누나 이거 가라앉는데.
이거 봐봐. 빙하는 원래 그래. 누나는 이런 디테일까지 만든다. 이건 네가 먹을 바다생물 젤리야. 그리고 이건 소다팝. 마이리틀 소다팝. 살짝 아쉬운데 도라에몽이 필요해. 빙하에 갇혀버린 도라에몽과 도라미. 빠바바바밤. 반짝반짝 너무 예쁜데?
여러분, 빙하 먹방 해볼게요. 왕, 왕. 기분이 살짝 찝찝하지만 도라에몽도 먹어볼게요. 잡아먹은 김에 도라미도 맛있게 먹어볼게요. 어, 케이크다. 케이크가 왜 있지? 설마 우리 누나가 나 먹으라고 놓고 갔나? 에이, 말도 안 돼. 절대 그럴 리가 없지. 그냥 누나 오기 전에 몰래 먹어버려야지. 초코부터 먹을까? 누나는 초코 싫어하니까 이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으잉, 이건 뭐지? 케이크가 아니잖아. 이건 페이크고 딸기가 진짜인가? 아이, 뭐야. 둘 다 가짜잖아. 열받아. 왜 이런 걸로 나 놀려? 나도 케이크 먹고 싶다고. 케이크 사줘, 사줘, 사줘. 초코 케이크도 좋고 딸기 케이크도 좋고 치즈 케이크도 좋고 다 좋으니까 사줘, 사줘, 사줘. 이렇게 하니 가득 넣고 오물오물 음냠냠 먹어버리고 싶단 말이야. 시시, 누나 잔다. 근데 왜 여기서 자고 있지? 하여튼 이상하다니까. 냉장고에 뭐 숨겨놨나? 몰래 열어볼까? 허, 빵바레가 왜 이렇게 많지? 이거 해주려고? 누나 몰래 내가 해줄게.
빵빠레 라면, 아이스크림 라면. 나는 매운 거 못 먹으니까 안 매운 라면으로 끓일게. 물 끓을 때까지 아이스크림 먹방. 옴냠냠냠 맛있다. 이제 라면 넣을게. 다 익었당. 파는 조금 넣고 빵빠레는 2개 넣고 아니 3개. 괴식 라면이니까 잔뜩 넣자. 괴식이다. 누나 몰래 조용히 먹어볼게. 국물에 녹은 빵빠레부터 추룹추르륵. 이상해 아이스크림이 짜. 면이 미지근해. 국물도 먹어보라고. 이상해 느끼해 우액.
교동이 너 카레 우동 먹고 싶다고 했어?
내가 그랬나? 몰라. 모르겠는데.
뭐야. 그래도 만들어줄게. 카레 우동. 감자랑 양파랑 당근이 익을 때까지 보글보글 끓여. 다 익으면 카레 넣고 휙휙 섞어주면 카레는 완성이야. 나는 오뚜기 스타일. 노란색 카레는 잘 안 먹어. 일본식 카레를 더 좋아해. 그래서 내가 만드는 카레는 다 똥색이야. 키키키.
우동면 넣을게. 투하.
다이소에서 산 뜨개실인데 진짜 우동면 같지? 카레에 묻으니까 더 진짜 같다. 카레 우동 빌런 나 잘했지? 교동아 먹여줄게. 아아 해봐랑.